오늘은 성녀 체칠리아를 기념하는 날입니다. 그냥 건너뛸 수 없는 이유는 그녀가 참으로 예쁘기 때문입니다. 로마 근교 그 지하 까다곰바에 성녀 체칠리아가 안장되어 있었습니다. 그녀의 시신이 발굴되었을 때 순교 때의 모습 그대로 얼굴은 땅에 묻고 두 손은 앞으로 내민 채 옆으로 누워 있었다고 하는데요. 왼손은 세 손가락을 펴고 있었고 아마 삼위일체를 이렇게 가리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른손은 검지 하나를 펴고 있었는데 한 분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표현한 것이라고 아전 인수격으로 해석합니다. 그녀에 관한 기록은 거의 없는데요. 놀랍게도 그녀에 대한 칭송만큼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서 내려왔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바로 탁월한 미모 때문입니다. 천상의 백합이라는 이름 그대로 그녀는 가톨릭의 클레오파트라였습니다. 이 설명이 피부에 와닿지 않으면 한국의 클레오파트라 김태희를 떠올리면 되겠습니다. 얼마 전에 그 평신도 주일에 서울 그 명동 성당에서 이 김태희가 강론대에 섰습니다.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결점 하나 없는 하얀 피부에 백합과도 같은 하얀 머리 수건을 걸친 김태희는 과연 체칠리아가 명동 성당에 나타났다 해도 믿을 정도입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아름다움을 뽐내고 게다가 똑똑하기까지 첫 마디부터 마지막 말까지 어디 받침 하나 버릴 것 없는 완벽한 문장이었습니다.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어찌 이리 똑 부러지는 말만 하는지. 제가 만약 서울 교구 신부였다면 김태희가 공부하는 성경 공부반에 들어갔을 것입니다. 아, 이 얼마나 서글픈 촌뜨기 마산 교구요. 특히 그녀는 요한복음 3장 8절 바람은 자기가 불고 싶은 대로 분다라는 말씀을 제일 좋아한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앞으로 이 구절을 좋아하기로 했습니다.
정확하게는 이 문장은 τὸ πνεῦμα, 성령이죠. ὁ θέλει, 원하는 대로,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는 성령은 πνέει, 바람이 부는 대로 간다는 거죠. 성령은 그러니까 자기가 뜻하는 바대로 움직인다는 뜻입니다. 신앙의 최종적 모습이 참 자유애로 이끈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이 구절은 여기에 딱 맞는 말씀입니다. 이쁘고 똑똑한 사람은 뭐가 달라도 다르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. 꼭 유튜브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성녀 체칠리아는 이교도 남편인 발레리아노와 결혼했는데 그 신유박해 때 순교했던 동정 부부 있잖아요. 유중철 요한과 이순희 루갈다 부부처럼 살았습니다. 손에는 김태희가 그토록 중요하다고 말했던 성경을 놓지 않았고요. 남편 발레리아누스는 그녀의 이 고귀한 뜻에 감화를 받고 시댁 식구들도 전부 그리스도에게로 귀의하게 됩니다. 물론 순교 당할 때까지 아내의 손 한번 제대로 잡아보지 못한 그가 가련해 보이기는 하지만요. 그래서인지 당시 박해를 겪던 그리고 박해를 받아서 흔들렸던 이들에게 이 부부의 순교는 크나큰 위로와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는 것입니다. 아이고, 지금 생각해도 가슴 시린 그 믿음과 순교, 그리고 그녀의 사랑 이야기가 가슴을 저미게 만듭니다. 여러분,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믿음의 꽃을 피운 사람입니다. 순교의 월계관을 쓴 사람입니다. 그리고 플라톤도 눈물 흘리게 만드는 플라토닉 사랑을 한 사람입니다. 성녀 체칠리아는 이 세 가지를 모두 획득한 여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도 저는 김태희의 그 똑 부러지는 말을 한 번 더 들어볼까 합니다.